안녕하세요. 김태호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관 변호사 vs 일반 변호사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건을 맡기려고 돌아다니다 보면 전관 변호사가 있고 그냥 일반 변호사가 있습니다. 전관 변호사는 뭐 판사 출신, 검찰 출신 이런 분들을 전관 변호사라고 흔히 얘기하죠. 그리고 일반 변호사는 저처럼 그냥 연수원이나 로스쿨 어, 수료를 해서 바로 변호사 개업을 한 사람들을 그냥 일반 변호사라고 합니다. 전관 변호사님은 보통 수임료가 뭐 최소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하고, 뭐 일반 변호사는 요즘에 뭐 오백오십, 그 이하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과연 전관 변호사한테 그렇게 많은 수임료를 주고 어, 사건을 맡기는 것이 합리적인 소비인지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소개를 드리면 저는 김태호 변호사고요. 중앙대학교 법학과를 졸업을 했고 사법연수원 사십이 기 수료했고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전문 변호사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변호사 경력은 십 년이 됐습니다. 먼저 전관 변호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관 변호사는 크게 검찰 출신, 법원 출신이 있죠. 먼저 법원 같은 경우는 판사 출신이 있을 거고, 뭐 부장판사 출신이 있을 거고, 지원장 출신, 법원장, 그 다음에 대법원장, 뭐 대법관 출신의 전관 변호사님들이 계실 겁니다. 그다음에 검찰은 검사, 그 다음에 부장검사. 자, 검찰은 직급이 좀 특이하죠. 차장이 보통 부장 밑인데 차장이 부장검사 위입니다. 그 위에 이제 지청장 검사, 그 다음에 검사장, 검찰총장까지 이런 출신들이 전관 변호사가 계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뭐 경찰 출신, 헌법재판관 출신 이런 분들을 전관 변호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 변호사는 굳이 나누자면 사법고시 출신이 있을 수 있고, 로스쿨 출신 뭐 한 십 년 전에 생겼죠. 그 다음에 공무원 출신도 있을 수 있고, 회사원 출신, 뭐 의사 출신도 있습니다. 사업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이런 변호사님, 변호사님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뭐 법원, 검찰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전관 변호사는 아니죠. 그 다음에 전관 변호사와 일반 변호사의 어, 수임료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성공보수는 제외하고 착수금만 어, 비교를 하면 전관 변호사는 제가 아는 바로는 어, 최소 천만 원으로 알고 있고, 뭐 많게는 뭐 수억 원까지 하는 경우도 어, 봤었습니다. 그리고 뭐 몇 년 전 얘기인데 대법관, 대법원장 출신의 전관 변호사님은 어, 사건 기록을 한 번도 보지도 않고 밑에 있는 변호사들이 처리하는데, 대신에 그 대법원장 출신의 변호사 도장을 찍는데 이 도장값이 삼천만 원인 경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일반 변호사는 뭐 이백만 원, 소액 사건 같은 경우는 이백만 원 받기도 하죠. 왜냐하면 소액 같은 경우는 몇백만 원 하는, 하는 사건이 있는데 이런 사건을 가지고 뭐 수임료를 오백만 원 달라고 하기도 뭐 그러기도 하고, 의뢰인 입장에서는 그 이상의 돈을 쓸 수가 없으니까 변호사 수임료는 정해진 요율이 없죠. 그 법무사나 중개사는 요율이 정해져 있는데 변호사는 수임료가 정해진 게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변호사 착수금은 부르는 게 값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뭐 시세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긴 하지만 어, 전관 변호사 같은 경우는 뭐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이렇게 부르는 게 값인 경우를 봤고, 어, 제 생각에는 좀 비합리적인데 그 돈을 내고 사건을 맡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물론 어떤 생각으로 맡기시는지는 대충 이해, 이해가 가고, 그 돈을 받으면 그 정도의 값어치를 하겠거니 생각을 하고 전관 변호사님에게 그 사건을 맡기는 경우가 있고, 실제 그런 정도의 값어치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지만 어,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 너무 터무니없이 많은 돈을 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관 변호사는 과연 실력이 좋은가? 어, 다양한 사건 경험이 많겠죠. 판사 출신이시면 자기 재판부에 올라오는 사건들을 많이 검토를 하시기 때문에 다양한 사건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변호사는 사건 경험이 많다고 해서 이 판사로서의 경험과 변호사로서의 경험은 다르죠. 판사로서는 중간적인 입장에서 자기가 판단을 내리고 뭐 균형을 맞추는 판결을 했지만 변호사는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다 자기의 의뢰인 편에서만 입장을 전달하면 되기 때문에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그 판사 출신 변호사님들은 또 검사 출신 이런 분들은 다양한 사건을 경험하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경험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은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요. 전관 변호사 수임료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비싸고, 이 정도 어떤 경험은 일반 변호사도 좀 구력이 되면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고, 사건 경험이 없다 하더라도 여기저기 이제 리서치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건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그거 가지고 이 비싼 수임료를 받는 근거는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또 이런 경우가 있죠. 그 전관 변호사 출신이면 높은 직급 출신 변호사, 예를 들어서 뭐 법원장 출신, 그 다음에 검사장 출신 이런 분들은 되게 높은 직급을 거쳐오신 변호사님들, 특히 여기 이제 예를 들어놨는데 행정법원장 출신 이런 분들 행정사건 맡길 때 어, 행정법원장 출신 변호사에게 맡기면 뭔가 그 든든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런 분들은 어, 법원장 이런 분들은 실무 감각이 많이 떨어집니다. 가장 실력이 좋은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부장판사 출신, 부장검사 출신이 실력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법원장 이상 넘어간다. 그분들은 연세도 있으시고 뭐 실무에 대해서 재판이나 수사나 이런 것들을 안 해보신 지 꽤 되기 때문에 실무 감각은 거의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맡길 때는 그냥 도장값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도장값이 약발이 먹히느냐? 어, 요즘에 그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써놨죠. 터무니없이 비싸다. 터무니없이 비쌉니다. 그리고 어, 전관 변호사 하더라도 내 사건을 담당하는 그 판사, 판사님과 어떤 특별한 인연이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그 회사의 사장님, 뭐 간부 이사님 얼굴 한두 번 보겠지만 좀 친하지도 않죠. 잘 얼굴 보고 뭐, 어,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렇다고 특별한 뭐 우정을 나누거나 뭐 동료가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법원, 우리 검찰에 있던 뭐 어, 간부 판사 검사님들이 나가서 변호사 개업을 해서 내가 담당하는 재판부의 변호사로 왔다.
나랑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 의미가 없다. 인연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런데 조금 의미가 있는 경우가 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수원의 어떤 사제지간이라던가 같이 근무를 했다거나 뭐 대학 동기, 연수원 동기다 뭐 이런 경우에는 조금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걸 가지고 되지도 않는 사건을 이긴다거나 아예 법적인 어떤 판례상 이걸 뒤집어서 자기 동기 변호사에게 유리하게 해준다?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면 어디에 맡기는 게 좋을까? 먼저 전관빨이 있느냐? 여기 제가 써놨죠? 없다. 없을 문자 써놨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없습니다. 전관빨이 있느냐? 없습니다. 전관빨을 기대하다 보면 음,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이 브로커를 만나게 됩니다. 당신 사건 어떤 변호사가 있는데 그 변호사를 내가 연결해 주겠다. 그 판사와 연결되는 어, 변호사가 있는데 연결해 주겠다. 그런 사람들이 바로 브로커, 뭐 고급 브로커죠. 고급 사건 브로커가 아니라 그냥 이런 브로커들은 그 브로커 비용만 몇 천만 원 합니다. 그런 브로커 중에 가장 요즘에 유명한 사람이 이 김만배죠. 제 경험상으로도 법조계에서도 보면은 어, 세 번 구속되는 어떤 특이 케이스. 이분이 얼마나 그 브로커 일을 했겠어요. 자기가 풀어주고 소개해서 풀어주고 어, 넣어주고 이런 일을 했겠죠. 다 인과응보로 본인이 그런 꼴을 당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돈 주고 그 전관을 맡기는 게 합당하느냐. 여기 행정법원장 써놨는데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어떤 재건, 재건축 재개발 관련된 사건이었는데 행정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의뢰인이 어, 이런 행정사건이니까 당연히 전관 찾겠죠. 전관 찾았어요. 반드시 이기고 싶어서 어, 전관 변호사 찾았는데 행정법원장 뭐, 출신 어, 변호사님을 우연히 알게 돼서 착수금 뭐 삼천만 원을 주고 맡겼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제가 보니까 정말 이 청구 원인이 터무니없는 내용이었어요. 행정법원장이면 행정법에 대해서, 행정사건에 대해서 거의 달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법원장 이런 분들은 실무 감각이 한참 떨어진 분들이다. 그래서 실력이 솔직히 별로 없습니다. 뭐 있는 분들도 있어요. 뭐 단언하진 않지만 거의 대부분이 없어요. 그런데 그 실력을 기대하고 이런 분한테 삼천만 원 주고 사건을 맡기니까 당연히 질 확률이 오히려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 돈 주고 그렇게 맡길 필요는 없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인데, 이 전관에게 맡길 사건은 따로 있습니다. 모든 사건은 다 전관에게 맡기는 게 아니라, 여기 제가 써놨죠. 이재명. 이재명 이 민주당 대표가 정말 그 사건을 많이 하죠. 변호사들도 수십 명 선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되면 더 이상 이제 돈은 중요한 게 아니죠. 이 정도 되면 돈은 더 이상 중요한 게 아니라 거의 내 목숨, 내 앞으로의 인생이 달려있다. 이 정도 되면 그냥 전관 맡기실 수 있어요. 제가 그런 입장이라도 진짜 전관 선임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때는 진짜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이 정도 돼야 전관 변호사를 선임, 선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돈이 썩어난다 그러면은 전관 변호사를 선임을 하시는 게 뭐 상관없죠. 내 돈 내고 하겠다는데 상관없죠.
그런데 합리적인 수임료로 좋은 변호사를 선임하고 싶다면 어, 경험 많고 실력 많은 변호사를 어, 선임하시는 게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전관이 그 실력도 아니고 전관이 승소하려는 확률을 높이는 것도 아니라는 점 명심하시고 왜곡된 소비하지 마시고 합리적인 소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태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